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홍준표 좌파 집단 광기 극에 달해 박근혜 때처럼 안 당한다, 한국경제에서 보도했습니다. 네, 이 홍준표도 완전히 파시즘 정치, 윤석열식 파시즘 정치를 흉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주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집단 이성과 지성을 마비시키고 극단적으로 정치를 몰고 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집단 최면과 세뇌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의 정신을 마비시키고 있는 것인데, 이 홍준표도 이번에 강력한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그러한 국가로 나가야 합니다. 합리적 보수, 혁신 보수, 그리고 중도층이 중심이 돼가지고 대한민국의 집단 이성과 합리, 그리고 공정과 상식을 회복시켜야 됩니다.